급성통증은 아픈 데가 병이에요.
음.
만성통증은 아픈 데가 병이 아니에요. 반드시 만성통증의 원인이 있어요. 그거는 정확한 진단에 의해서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의사들과 대화하는 여자 의대녀 이진입니다. 오늘도 통증 박사 안강 원장님과 함께 통증에서 벗어나는 방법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안강 원장님과 방송을 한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질문이 오는데 그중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 뭐냐면요.
예.
안강 원장님 하면 만성통증 박사시잖아.
예, 예, 예.
아, 만성통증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려달라. 저 이런 요청을 많이 받았어요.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네, 예.
급성통증하고 만성통증은 전혀 다른 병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같은 병이라고 생각하면 그게 문제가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다쳤어요. 뼈가 부러지든지 찢어지든지 뭐 이렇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럼 그거는 뭐예요?
그건 다친 거, 부상 입은 거 아니에요?
급성통증.
네. 아, 둘 중에?
그거는 손상에 의해서 생겨요.
<laughs> 네.
손상. 그러니까 급성통증은 손상.
음.
뭐 디스크가 찢어졌다.
음, 음.
손상이죠.
손상.
근데 만성통증은 그게 아니라 손상이 있을 수는 있지만 아주 작거나 없어요.
음.
그러니까 포션은 손상이 아니에요.
음.
만성통증. 그래서 손상된 데를 만지면 어떻게 돼요?
아프죠?
붓고.
네.
네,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지금 아까 목이 아프거나 등이 아프다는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거기 만져보세요. 붓거나 아파요?
아, 저 그렇게까지 그건 아닌데 또.
오히려 시원하잖아요.
아, 그렇죠. 마사지 받고 싶고.
왜 그래요? 거기에는 손상이 없으니까 그럴 거죠. 그러니까 병이 다른 병이죠.
아.
자, 보세요.
음.
급성통증은 손상이에요.
네.
만지면 아프고 부어요.
네.
만성통증은 만지면 붓지 않아요.
음.
오히려 시원해요. 왜요? 다른 병이니까.
음.
급성통증은 아픈 데가 병이에요.
음.
만성통증은 아픈 데가 병이 아니에요.
음흠.
근데 그 가장 중요한 핵심을 놓치고 있어요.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성통증이 이런 거예요. 내가 여기가 아프다. 그러면 여기를 지배하는 신경회로의 변화예요.
음.
이 회로가 변했기 때문에 여기는 더 긴장되도록 설정되는 거고, 여기가 더 아프도록 설정된 거고, 여기에가 이제 뭐 심지어는 피도 잘 덜 돌게 설정되어 있는 수도 있어요.
아하. 음. 음.
반복되는 거에 의해서 변화하는 게 신경이거든요. 그럼 반복적인 통증에 의해서 회로가 변한 거예요.
음.
그게 만성통증이에요.
음. 음.
만성통증은 아픈 데의 병이 아니다.
아하.
그게 핵심이에요.
알겠습니다.
급성통증은 아픈 데의 병이다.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미리 말씀드리면 아픈 데의 병이 아닌데 아픈 데를 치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음, 그럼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나 이런 것 자체가 과하게 쓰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네. 음.
만성통증은 아픈데 병이 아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고치려고 조금 아픈 거를 주사를 놔서 안 아프게 하면 성장이 멈춰지니까 퇴하죠.
아. 음.
강제적으로 그 염증을 조절한다는 거는 성장을 멈추게 한다는 거니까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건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음.
만성 통증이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함부로 그 부위를 뭐 주사를 하거나 수술하거나 강력한 스테로이드를 쓰거나 그걸 고정하거나 하는 자체가 그걸 자체를 병을 굉장히 악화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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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알겠습니다.
네, 그건 정말 주의해야 돼요. 그건 통계로에서도 나와 있고요.
그러면 저희가 허리를 좀 생각해 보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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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허리를 삐끗해서 생기는 통증은 뭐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이렇게 하면 증상이 사라지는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해도 계속 오래 간다.
네, 네.
그러면 만성 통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요?
신경회로가 변한 거죠. 그 다음에 반복된다.
아, 네.
그래도 신경회로가 변한 거죠.
음흠.
그러니까 아픈 건 꼭 거기만 아픈 거예요.
음흠.
그건 만성화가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아픈 데라기보다는 아픈 데는 결과인 것이고 신경회로의 변화는 거기에 우선되는 거죠.
아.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급성 통증은 보여요.
음.
눈에도 보이고 뭐 엑스레이를 찍어도 보이고 초음파를 찍어도 보이고 뭐래도 금방금방 보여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급성이다 보니까 소염 진통제, 스테로이드 이런 거 쓰면 잘 듣죠.
네.
근데 만성은 안 듣죠.
음.
왜냐면 신경회로의 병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런 약들로 조절이 잘 안 돼요.
음.
만성 통증은 아픈 데의 병이 아니라 아픈 데를 감작시키는, 아픈 데 아프게 느끼도록 그 질을 변화시키는 신경회로의 병이다. 이거를 꼭 잊지 말아야 돼요.
음. 네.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요.
네, 네, 네,
이 통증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뇌도 변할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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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어.
뇌가 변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통증 때문에 그게 아니라 변해 있으니까 이 통증이 온다.
척추에서 뇌까지 변해 있다고 봐야 돼요. 네, 그것 때문에 통증이 오는 거고 실제로 그 변한 게 없어지지 않는 한 통증은 계속 남아요.
아하. 오. 네. 그러면 신경회로가 지금 과민하게 반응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나요?
네. 음. 그러니까 반복적인 어떤 형태에 의해서 변하게 되면 <clears throat> 몇 가지 변화가 생겨요.
음.
첫 번째는 자극에 대해서 과하게 반응해요.
네. 음.
그 다음에 피부나 근육이나 이런 것이 잘 긴장돼 있어요.
예.
그 다음에 힘줄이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두꺼워져요.
음.
두꺼워지는 게 단단하게 두꺼워지는 게 아니라 푸석푸석하게 두꺼워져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퇴화가 잘 일어나고 마찰이 좀 심하죠.
음.
만성으로 이런 변화가 오면 어떤 부위들은 특히 작은 관절이나 이런 거는 퇴행성 변화가 좀 더 빨리 올 수도 있어요.
음. 만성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이 따로 있었는데 사실 저희가 원인 모를 통증 때문에 이렇게 꾀병이 아니냐는 그 주위의 시선을 받곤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것 때문에 고통이 더 커지기도 하잖아요.
네. 만성 통증의 가장 중요한 얘기가 하나가 만성 통증 호소하는 환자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반드시 문제가 있다.
음, 네. 음.
단지 그거를 밝히지 못하는 거를 꾀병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신경회로의 병은 아직까지는 뇌의 이런 회로를 아는 그런 정확한 검사는 아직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단이 아직 안 되는 거예요.
음.
아직도 안개 속에 있는 부분이 많지만 이거를 환자의 설명을 듣고 이학적 검사를 하고 이런 걸 충분히 하면서 정확한 진단을 낼 수가 있어요.
음. 네네.
반드시 만성통증의 원인이 있어요. 진, 진단을 못 내리면 그게 꾀병이거나 뭐 여러 가지로 되는 건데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음. 음.
그거는 정확한 진단에 의해서 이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음, 그러면 만성통증인 경우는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죠.
음.
만성통증이라고 하는 접근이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경회로의 병이라는 걸 안다면 치료가 달라지죠.
네. 음.
신경에 대한, 뇌에 대한 치료 방법에서 가장 좋은 것들 아직까지 밝혀진 건 자극이에요. 그럼 어떤 식으로 자극을 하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거고, 얼마나 효과적인 자극을 할 수 있느냐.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거기에 동반된, 그래서 만성화가 되면 이제 그 부위에 조금 퇴화가 되거나 그런 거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어떻게 조절해 주느냐 이런 문제가 또 있을 거고, 그런 걸 떠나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향상을 시킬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또 원론적인 얘기가 들어가요. 골다공증 얘기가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뭡니까? 뇌의 기능이 좋아져야 돼요. 비디엔에프가. 그 다음에 또 체내 대마 시스템이 잘 들어가야 된다.
음.
그 다음에 또 오스테오칼신, 호르몬, 중요한 호르몬.
네. 그러니까 결국은 다 같은 원리로, 예, 예, 예.
네, 같은 거예요.
음.
같은 거고 그 중에 어떤 면이 만성통증으로 보이고 어떤 거는 골다공증으로 보이고 어떤 거는 치매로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음. 반대로 그 세 가지만 잘 유지하면 진짜 계속해서 저희 건강 유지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뭐라고요?
음. 음.
첫 번째, 네, 운동을 해야 되는 거고요.
안강 운동. <laughs> 네.
그 다음에 꼭 주부들이 폐경기에 가까워지면 건강에서 제일 먼저 돈이 생기면 쓸 돈에서 일 번 내 운동비, 그거부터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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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헬스하고 막 이런 트레이너분들이 저를 되게 좋아하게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저도 월급 받으면 제 운동비부터 잘 떼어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네.
아, 정말 만성 통증, 저는 사실 통증 느낄 때마다 계속 마사지하고 그냥 좀 풀리겠지 하고 네.
네.
내버려 뒀는데 좀 검사도 해보고, 예, 예, 예.
원인을 알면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연관통이라는 생각을 오늘 하게 됐어요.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원인을 알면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성통증 심하신 분들은 그 원인을 찾아서 꼭 한번 검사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 친구 소원이 뭐냐면 양말 신는 거예요. 뭐 당연히 걷고 이런 거 상상도 못하고 굉장히 이 센서들이 과민해져 있다는 거예요.